안녕하세요. 빅데이터 스퀘어 강사 사경환입니다. 이번 강의는 제가 2021년도 4월 7일부터 8일까지 농심에서 진행했던 R을 활용한 빅데이터 실무 16시간 강의 중에서요. 실제로 R을 활용한 텍스트 나누기 과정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강의 시작해 보시도록 하죠. 간단하게 다시 한번 좀 엑셀을 보면서 조금 설명드릴게요. 왜냐하면 그냥 설명드리면 어려우시기 때문에 엑셀을 통해서 설명드리는 방법 병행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쓸모없는 거 지우고요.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if else는 다시 한번 if else는 여러분들이 쓰시는 if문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if, if 어쩌고 저쩌고 if 어쩌고 저쩌고 이런 것을 우리는 if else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에 반해서 subset은 두 가지 기능이 있습니다. column을 선정하는 기준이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응답자, 해당되는 필터, 응답자 엑셀에서 필터의 기능을 두 가지 기능이 있는데, column을 선정하는 거는 그냥 해당되는 변수명으로 선정을 하시든지 아니면 해당되는 열로 통해서 해당되는 번호를 통해서 드러내는 게 더 편합니다. 더 편하시고, subset은 가장 좀 많이 쓰시는 게 기본적으로 필터 거실 때, 다시 한번요. 여기서 예를 들어서 1번과 3번만 선택하는 거죠. 다시 말하고요. 1번과 3번을 선택을 하고 얘를 드러내는 것까지 하는 거예요. 얘를 드러내는 것까지가 완료된 것이 subset입니다. 그리고 얘를 덮어 씌울 거냐, 다른 이름으로 저장할 거냐. 물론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는 게 맞겠죠. 이해되시겠죠? 물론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해주셔야 됩니다. 근데 subset은 단순하게 필터 기능보다 더 좋은 거는 숫자일 때는 조건을 두실 수 있어요. 조건에서 예를 들어서 40 이상, 그 다음에 얘는 10 이상, 이런 거 이렇게 숫자인 경우는 조건을 조금 더 넣을 수 있다는 측면에서 필터 기능은 맞습니다만은 여기서 조건까지 넣으실, 숫자이면 조건까지 넣을 수 있다는 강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소수점이 있는 경우는 subset을 통해서 사용하시는 것이 더 좋으시겠죠. 어떤 게 이해되시나요? 물론 column도 선정합니다. 물론 column도 선정하는데 그냥 column은 그냥 변수명 또는 변수의 위치를 통해서 그냥 가져오시는 게 명쾌합니다. 그러니까 여러 개를 쓰시다 보면, 기능을 쓰시다 보면 뒤죽박죽 돼버리시기 때문에 초보자분들은 그냥 명확하게 이거는 이거, 이거는 이거 이렇게만 명확하게만 이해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되셨습니까?
네. 자, 이해되셨으면 감사드리고요. 좋은 질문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예시를 드려드리니까 아무래도 그냥 단순히 하시는 것보다 엑셀을 통해서 살펴보시는 것들도 하나의 방법이 되실 것 같아요. 다른 분들 어떻게 이해는 되시는 거예요? 정말이에요? <laughs> 이게 잘, 역시 비대면이라서 이게 쉬운 거 잘 전달을 제가 제대로 하고 있는지 아닌지가 조금 커뮤니케이션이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다는 점 죄송스럽고요. 자, 그럼 벡터라는 부분인데 벡터에서도 쓸만한 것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쓸만한 것만 말씀드리면 쓸만한 것, 불필요한 거는 쓰지 않도록 할게요. 자, 우선 해당되는 카테고리를 넣고 싶다. 다시 해당되는 카테고리를 넣고 싶으면 C라는 것을 말씀을 좀 드렸고요. SEP도 좀 REP입니다. REP도 조금 쓸만한 것도 있고요. 그 다음 요거는 아까 다 설명드렸어요. 해당되는 수열, 쌍점입니다. 쌍점. 연속적으로 정수만 표현합니다. 정수를 순차적으로 연속적으로 증가하고 싶을 때 쌍점을 사용합니다. 쌍점. 근데 저는 인덱스를 쭉 하고 갔을 때, 인덱스를 쭉 갈 때 많이 쓰고 그 외에는 그렇게 많이 쓰진 않아요. 그러니까 해당은 그쵸? 해당되는 첫 번째 셀부터 10번째 셀까지. Column이죠. Column. Column이나 row를 선정할 때 많이 쓰게 됩니다. 자, 그러면 몇 가지 사례를 좀 설명드리도록 하죠. 자, 그냥 요거는 실습하지 않고 갈게요. 요거는 다 했으니까 넘어가고요. 그 다음에 SEQ라는 것은 일정한 간격으로 증가됨을 말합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몇 번을 증가하느냐. 다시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몇 개가 증가하느냐가 되는 겁니다. 자, 이런 경우 한번 보시겠습니다. 0부터 49까지 오면 50이 없기 때문에 50 자체를 출력하지 않겠죠. 그러니까 SEQ가 있긴 한데 제가 볼 때 그렇게 많이 사용하는 경우는 거의 본 적이 별로 없습니다. 일정한 간격으로 띄울 경우만 좀 쓰기 때문에 이 정도는 그냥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근데 이제 중요한 요거 반복도 있습니다. REP 요거를 몇 번 반복하느냐, 안쪽에 넣을 거냐, each라는 것을 넣을 거냐인데 우선은 요 부분이 가로를 닫고 C를 넣으면, 3을 넣으면 얘가 완료가 되고 얘를 세 번을 반복합니다. 다시요. 얘가 완료가 되고 세 번만큼 반복을 하는 거예요. 얘하고 얘하고 똑같은 말입니다. 그런데 이 가로가 아니라 each라고 넣으면 요거를 먼저 다 채우고 요걸 다 먼저 채우고 진행하는 것을 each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실제로 그렇게 많이 쓰는 경우는 아닙니다. 가장 많이 쓰는 기능 말씀드립니다. 여기서는 paste라는 함수를 씁니다. 다시요. paste, 셀과 셀의 정보를 합칠 때 다시 뭐라고요?
자, 그러니까 해당 column과 column의 정보를 합치고 싶을 때 얘를 paste라는 함수를 씁니다. 여러분들 엑셀에서 and라는 함수 아시죠? 다시 한번 엑셀에서 여러분들이 and라는 함수가 아실 겁니다. 다시 한번요. 요거 and, 요거 아시죠? 요거 and. 그리고 요거 찍으시면 셀과 셀, 그러니까 column과 column의 위치를 합치는 것을 우리는 paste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료를 다시 한번 보실까요? 우선 자료를 불러드리고 붙이고 자르고 이렇게 재단을 잘 해주셔야 됩니다. 재단을 잘 해주셔야 내가 원하는 상태로 자료를 잘라내고 붙이고 회전을 드릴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자, 계속합니다. 근데 중요한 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원칙으로, 다시 원칙으로 얘를 합치려면 숫자도 원칙적으로 문자로 만든 뒤 합쳐버려야 됩니다. 합치고 나서 얘를 다시 한번 숫자 형태로 바꿀 건지 문자로 바꿀 건지를 다시 한번 변환을 시키셔야 됩니다. 근데 기본적으로 문자형으로 합쳐지게 됩니다. 다시 한번요. 요거 요거 합친다면 무조건 문자가 되겠죠. 요거 요거 합치면 무조건 문자가 되겠죠. 무조건 문자가 돼버립니다. 요거 요거도 무조건 문자가 되고 다시 한번 숫자 형태로 바꾸려면 as numic이라는 함수를 통해서 뭐라고요? as numic이라는 함수를 통해서 얘를 합치게 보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이해되셨나요? 자, 그러시면 저와 함께 paste를 한번 해보실 건데, 근데 paste에서 하나 좀 주의하셔야 할 내용이 있습니다. paste에서 하나 주의하신 게, 그냥 요 paste만 쓰셔도 돼요. 해당하는 셀과 셀, 그러니까 변수명과 변수명을 합치면 합쳐지는데, 하나 문제점이 있어요. 하나 문제점이 뭐냐면, 그냥 합쳐버리면 얘가 이렇게 띄어쓰기가 하나가 무조건 들어갑니다. 다시 여기에 띄어쓰기가 무조건 들어가요. 무조건 들어가기 때문에 얘를 SEP 구분자요. 다시요. 구분자가 없게끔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다시 뭐라 구분자가 없게끔 만들어 주셔야 얘가 딱 붙어서 들어가는, 이렇게 딱 붙어서 들어갈 수가 있게 됩니다. 이해되셨나요? 자, 다시 한번요. SEP라는 것을 생략을 해버리면 스페이스가 하나가 들어가요. 스페이스가 무조건 하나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 부분을 SEP 땡땡으로 넣으셔야 아무것도 없게끔 해야 얘가 딱 붙어서 들어가게 됩니다. 자, 그러시면 저와 함께 SEP 부분 관련해서 테스트 한번 하고요. 그러시고 다른 지금 아까 것까지 하셨던 데이터를 다시 한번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진행합니다.
자, 우선 제가 드렸던 자료를 한번 보시도록 할게요. R 실습 자료로 가시고요. 여기서 해당되는 데이터 나누기, 텍스트 나누기, 자료 병합이라고 있어요. 이 안에 가시면 column 합치기라고 있으세요. 있으신가요? Column 합치기 한번 열어보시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엑셀인 경우에는 row와 row를 계산이나 합치거나 다 됩니다. 하지만 R과 파이썬 경우는 row와 row를 합치는 것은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의 column과 column끼리만 계산하게 됩니다. Column과 column끼리만 계산하게 된다. 이것을 다시 한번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엑셀이 정말로 잘 만든 프로그램이라는 것을 몇 번이고 제가 느끼고 있는 부분입니다. 자, 여기를 보시게 되면 column 합치기라고 있어요. 다시 한번요. Column 합치기라고 있습니다. 잠깐 먼저 요거부터 먼저 저장하고 갈게요. 저는 놓친 게 있어서 저장하고 가겠습니다. 자, column 합치기입니다. Column 합치기 진행해 보도록 하죠. 자, 여기까지 먼저 실행을 하고요. 여기까지 먼저 실행을 하시고 set work directory 진행하겠습니다. Set work directory. Work directory 작업 변경 부탁드리겠습니다. Worksheet에 작업하고자 하는 디렉토리를 다시 한번 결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H 뭐가 될 수가 있겠죠? 자, 그러시면 제가 어떤 데이터를 열 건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잠깐 여기 자료를 보면 어떤 데이터인가 보죠. 데이터, 텍스트, 이거 8번에 1번인가 어디 있나? 잠깐 볼게요. Sub에 있나? Sub에 18- 요거 같아요. 아까 전에 열었던 거하고 똑같습니다. 요 자료입니다. 요 자료를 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그렇다면 얘를 데이터를 합치고 쪼개고 이런 과정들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데이터를 합치기입니다. 얘를 불러올게요. 근데 5줄만 불러드리는 거죠. 다시 한번 얘는 현재 5줄만 불러드리는 거죠. 5줄만 불러오겠습니다. 컨트롤 엔터 하시게 되면 요 자료가 있고요. 해당하는 부분 헤드, 요거 그냥 sub2를 바로 실행하겠습니다. Sub2를 실행하겠습니다. 이렇게 자료가 나타나네요. 이렇게 정보가 있다고 가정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잘 되고 계십니까? 자, 그 다음에 얘를 하나 복사를 뜰게요. 저는 습관적으로 하나를 복사를 씁니다. 하나를 복사를 뜨고, 2하고 4번은 여기는 똑같죠? 2번하고 4번은 똑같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자, 다음 같은 정보가 있다고 가정했을 때 천천히 할게요.
paste라는 함수를 씁니다. 다시요. paste라는 함수를 써서 2번의 insum과 2번의 outsum을 더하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여기 insum과 outsum을 더하는 게 아니라 셀 합치기를 하는 거죠. 셀 합치기를 합니다. 그래서 제가 04번에다가 끝에다가 붙일 거예요. 그러니까 반드시 해당되는 2번과 2번이라고 해서 2번 합칠 필요는 없어요. 다른 곳에 저장도 가고 합칠 수도 있습니다. 다른 곳에다가 붙일 수도 있게 됩니다. 자, 실행 한번 합니다. 자, 실행을 하게 되면 자료가 오른쪽에 생성이 됩니다. 자료가 오른쪽에 하나가 생성이 되는데 어떠신가요? 이 안에 스페이스가 하나가 묻게 되죠. 나도 뭐라고요? 스페이스가 하나가 묻게 되죠. 그쵸? 스페이스가 하나가 생성이 됩니다. 그래서 이 스페이스를 없애기 위해서 다시요. 이 스페이스를 없애기 위해서 SEP를 뭘로 넣는다고요? 땡땡으로 넣는다. 다시 SEP를 그냥 땡땡으로 넣게 됩니다. 땡땡으로 넣게 되면 해당하는 부분을 실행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시면 다시 한번 덮어 씌우게 되면 얘가 빈칸 없이 자료가 붙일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런데 아까 전에 요게 조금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아까 전에 제가 저거 했잖아요. Subset인 경우에는 요거 넣고 각각의 조건을 넣었어. 이해되시죠? 자, 저 subset인 경우에는 워크시트 결정하고 각각의 조건, column명을 넣었어요. 그래서 paste도 그렇게 하면 되느냐? 얘는 안 됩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기본적으로는 이 방법을 쓰는 거예요. 기본적으로는 해당되는 워크시트 변수명을 써야 되는데 subset만 워크시트 그 다음에 하위의 변수명만 쓰시면 됩니다. 왜 subset만 그렇게 되는지 저도 잘 솔직히 이해가 잘 안 됩니다. 왜 통일을 하려면 이렇게 다 통일을 해야지. 어떨 때는 이걸 쓰고 어떨 때는 이걸 쓰고 이게 조금 만드는 사람이 사람마다 조금씩 달라서 이게 조금 지저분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볼 때 이게 조금 통일이 되면 좋을 것 같은데 좀 아쉽습니다만은 다시 설명드립니다. Subset인 경우에는 워크시트 명을 결정하고 column명마다 조건을 달면 됩니다. 근데 그 외에는 기본적으로 워크시트 달러 변수명이 됩니다. 다시요. 워크시트 달러 변수명이라고 이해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얘는 실행이 안 됩니다. 얘는 실행이 안 된다. Subset처럼 해당되는 부분이 실행되지 않습니다. 얘는 실행되지 않는다는 점 다시 한번 좀 말씀 좀 드리고요.
자, sub string. 이 string이라고 하는데 string을 보면 현재 형태가 어떻게 되는지를 봅니다. 다시 string이라고 해서 현재 구조가 어떻게 되는지를 보게 됩니다. int나 float이나 그런 것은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int나 모든 것들을 하는데 문제는 요거예요. insum 해당되는 더한 거죠. 이것도 문자고 요건 이해가 돼. 근데 아래 것도 문자가 돼버립니다. 뭐라고요? 아래 거 빈칸이 없는데 문자가 돼버려. 문자가 돼버립니다. 그러려면 해당하는 부분을 as numeric이라는 함수를 쓰면 되겠죠. 그쵸? 다시 뭐라고요? as numeric이라는 함수를 쓰면 되겠죠? 이해되셨나요? as numeric을 하게 되면 얘를 다시 한번 숫자 형태로 바꿀 수가 있게 되겠죠. 자, 그러면 이 부분을 여기 우선 조금 이따 놔두죠. 여기까지만 놓고요. 여기까지는 놓고 한번 제가 압축을 한번 해볼게요. 다시 천천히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자, 여러분들 합치 여기서부터 다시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부터 다시 깨끗하게 다시 마음가짐을 다시 하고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천천히 다시 해볼게요. 저와 함께 입력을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천천히요. sub 04를 화면상에 한번 출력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sub 04를 화면상에 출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상에 출력이 되셨습니까? 네. 화면상에 출력이 되신 상황에서 제가 하고자 하는 것은 update하고 outsum을 paste를 한번 하겠습니다. 다시요. outsum하고 update를 paste를 한번 해볼게요. 자, 천천히 합니다. 제가 할 거는 paste입니다. 첫 번째 뭐라고요? Paste. 제가 하고자 하는 것은 현재 sub 04에 달러 outsum이 되겠죠. 다시 뭐라고요? outsum이 될 것이고요. 컴마 paste는 두 개밖에 안 됩니다. Paste는 두 개밖에 안 됩니다. 그 다음에 해당되는 부분이 sub 04, sub 04, 그 다음에 달러 키 놓으면 얘가 업데이트가 나와요. 업데이트를 딱 넣게 되는데 중간에 제가 구분자가 없으려면 뭐라고 만든다고 그랬나요? 구분자가 없게끔 만들려면요. SEP 쌍점으로 넣으시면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얘를 숫자 형태로 바꾸려면 뭘로 만든다? 얘를 숫자 형태로 바꾸려면 어떻게 한다? as.numeric numeric, 다시 뭐라고요? as.numeric, numeric을 하시게 되면 얘를 숫자 형태로 집어넣게 되겠죠. 그러니까 다 천천히요. paste를 하고 as numeric, 여기 C가 빠졌네요. 죄송합니다. as 해당하는 부분이 paste를 하고 SEP 구분자를 없는 걸로 만든 상황에서 얘를 강제로 숫자 형태로 바꾸는 거죠. 숫자 형태로 바꾼 상황에서, 얘를 바꾼 상황에서 제가 데이터를 추가하겠습니다. sub 04에 뭐라고 넣을까요? 뭐라고 넣을까요? Sum up, 그냥 sum up이라고 할게요. Sum up. 네, sum up이라고 놓도록 하겠습니다. Control Enter. 자, 여기서 다시 한번요. 괄호가 두 번 씌워져야 돼. 얘는 괄호가 두 번 씌워져야 돼요. 이해되셨나요? 이해되시는 거예요? 원칙은 얘를 바꾸고 얘를 as numeric으로 바꾸면 됩니다. 근데 얘를 한꺼번에 실행하는 거예요. 한꺼번에. 한꺼번에 실행해서 어떻게 된다? As numeric. 다시 한번 천천히요. 해당되는 sub 04의 sum과 update를 paste를 시키고 구분자를 없앤 상황이라면 무조건 문자가 돼버립니다. 이 상황을 다시 숫자형으로 바꾸고 그 다음에 sub 04 옆에다가 붙였습니다. Sub 04에다가 붙였습니다. 그래서 sub 04를 한번 출력을 하면, 04를 출력하면 오른쪽에 이렇게 숫자가 매우 큰 숫자가 나타남을 보실 수가 있게 됩니다. 이해되셨나요? 네. 자, 기본적인 내용은 이렇게 as numeric까지 계산하는 방법 말씀 좀 드렸고요. 그 다음에 여길 보시게 되면, 이거 TRUNC라고 합니다. TRUNC가 뭐냐면 절사하다입니다. 다시 얘는 뭐라고 한다고요? 절사하다. 없애버리는 거예요. 없애버리는 거예요. 소수점 이하를 없애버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1000으로 나누, 1000인가 만인가? 얘를 나누고 1 이하를 선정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얘를 1000을 날려버려요. 다시 1000으로 날려버려요. 100 딱 날려버리면 연도가 나오겠죠. 2018점 뭐 어쩌고저쩌고 나오겠죠. 얘를 소수점을 없애버립니다. 얘를 뭐라고요? 소수점을 딱 없애버리면 연도만 추출하실 수도 있겠죠. 다시 얘를 연도로 추출하는 방법은, 다시 얘를 연도로 추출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으나 만을 나누고 소수점 이하를 다 버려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별도의 숫자 형태를 바꾸실 필요 없이 이런 계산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식으로 진행하셔도 되죠. 그리고 문자를 직접 자르는 substring도 조금 이따가 말씀을 좀 드릴 거예요. 그래서 해당하는 부분을 합치는 경우로 말씀 좀 드렸습니다. 자, 근데 여기 보시면 paste가 제가 두 개 이상이 합쳐지네요. 다시요. Paste가 두 개 이상의 paste를 합칠 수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 좀 드리고 가겠습니다. 자, 그러시면 여기까지 해당하는 부분을 영명을 보시게 되면 이렇게 여러 가지를, 아, sub 공고가 없군요. 죄송합니다. 얘를 넣게 되면 얘를 여러 가지를 한꺼번에 이렇게, 여러 가지를 한꺼번에 이렇게 합칠 수도 있다. 여러 셀을 한꺼번에 합칠 수도 있다는 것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를 보시면 요 명령어를 쓰게 되면, 요 명령어를 쓰시게 되면 해당하는 부분에 셀을 합치게 되는데요. 이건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이 부분은 크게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되는데 이 부분을 계속적으로 여러 가지 상황을 합친다 이렇게 나오시는데 이거는 쓰지 마시고, 이걸 웬만하면 쓰지 마시고 그냥 paste 정도만, 다시 뭐라고요? Paste 정도만 이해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다시요. Paste 정도만 하셔도 여러분들 큰 성공을 하실 수 있다, 이해하실 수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자 합니다. 자, paste 어떠신가요? 괜찮으신가요? 여러분들 괜찮으세요? Paste? 자, paste에서 핵심만 말씀드립니다. Paste에서 함수 넣고 워크시트 변수명, 워크시트 변수명 여러 개를 넣을 수 있고 구분자를 넣는다. 다시 뭐라고요? 구분자를 SEP 땡땡으로 넣으면 된다. 네. 그 대신에 숫자 형태로 만들려면 as numeric이라고 다시요. As numeric이라고 다시 한번 살펴보시면 됩니다. 이게 소수점 첫째 자리까지 자른다는 겁니다. 첫 번째 소수점 첫째 자리까지. 첫째 자리까지. 얘를 2를 넣으면 소수점, 그러니까 소수점, 그러니까 점까지만 자르는 거, 점까지만 자르는 거고요. 2를 넣으면, 얘를 2를 넣으면 어떻게 나오는지 볼게요. 얘를 2를 넣게 되면, 2를 넣으면 어떻게 나오는지 볼게요. 요 부분을 보시면 지금 덮어씌우기가 돼서 얘가 2를 넣으면은 얘가 보통 소수점, 잠깐만요. 제가 알기로는 이렇게 해야 되고 있는데, 제가 멘붕을 하는데 보통 이게 나오면 소수점이 나와야 되는데 제가 조금 이따 다시 확인해 볼게요. 조금 이따 확인해 볼게요. 보통은 TRUNC가 소수점을 나눌 때 어디까지 자르냐예요. 어디까지 자르냐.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여기를 보시면 TRUNC 절사하다입니다. 다시 절사하다. 절사 놓고 얘 찍고 3을 찍으면 3을 찍으면 소수점 셋째 자리까지만 표현한 게 맞아요. 이해되시죠? 여기 만약에 1을 하게 되면 해당되는 부분이 여기까지만, 딱 여기까지만 표현을 하고요. 2까지 넣으시면 해당하면 두 번째까지를 표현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원래는 0이 돼야 되는 게 맞을 거예요. 아마 제 기억으로는 아마 0이 돼야 되는 게 맞을 겁니다. 아무튼 그래서 그런 개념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제가 지금 갑자기 눈에 잘 안 보여서 멘붕을 했습니다. 제가 갑자기 멘붕을 했는데 기본적으로 1 정도를 쓰시고 살펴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이건 다 조금 다 쉬는 시간 때 한번 다시 확인할 거 그런 개념이에요. 그런 개념. 그런 개념이라고 이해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paste까지 이해되셨나요? Paste 뭐 질문하실 분 계시나요? 자, 질문하실 분들이.